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주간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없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리며 예배 시간을 갖게 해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이 있는 이 사순절에 특별한 고난주간을 하나님 잘 보내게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를 잘 묵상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향한 그 뜻이 무엇인지를 저희가 가슴에 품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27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십니다. 저희가 하는 성찬식이 이 최후의 만찬을 기념하여 하는 것입니다. 이 식사 자리에서는 먼저 유다의 배신을 말씀하신 다음 베드로의 부인을 말씀하십니다. 유다가 먼저 배신할 것이고 베드로는 나중에 예수님을 부인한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워낙 유명한 말씀이라 가룟 유다 그리고 베드로만 떠올리면 배신자라고 저희는 생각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말씀을 보면 가룟 유다와 베드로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 전부 예수님을 배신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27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판 것이고, 베드로를 포함한 나머지 11명의 제자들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다 도망갔습니다. 자기들도 잡혀서 죽을까 봐 도망갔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3년이 넘게 예수님과 동고동락을 했는데 하루아침에 스승이라고 부르던 그 스승님을 배신하고 12명이 다 도망갔다는 건 참 의리가 없습니다. 제자 훈련을 우리가 많이 하는데 한국에서, 교회에서 제자 훈련은 뜻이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따르는 자가 되자는 것이죠. 그게 제자 훈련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실제 제자들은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마지막 모습은 복음서에서 배신이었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가룟 유다랑 비슷한 생각을 했습니다. 메시아, 기름 부으심을 받은 왕이 되셔서 이 나라를 다스리실 분, 다윗 왕처럼 나라를 위기에서 구하고 강력한 나라로 만들어 주실 분, 그러니 자기가 예수님 우편에 앉겠다고 싸우고 자기가 예수님 좌편이라고 국무총리가 되겠다고 장관이 되겠다고 싸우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만 해도 종려주일, 엊그저에 있던 종려주일인 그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만 해도 제자들은 잔치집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종려나무 가지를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사람들도 잔치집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드디어 600년 동안 나라 잃은 설움을 없애주시고 나라를 구해주실 분이 드디어 저분이, 다윗 왕이 다시 태어난 거나 다름없는 저분이 예수님이 들어오시니까, 그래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는 것이고 메시아라 외치는 것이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가장 좋아했던 것은 제자들입니다. 왜냐? 자기들이 왕의 우편과 좌편, 예수님의 우편과 좌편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이제 높은 자리에 올 것을 생각하고 꿈꾸는 겁니다. 그런데 독립전쟁을 이제 막 시작할 줄 알았더니 5일 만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지 5일 만에 예수님이 허무하게 죽으신 겁니다. 끌려가신 겁니다. 살이 썩어 들어가는 나병 환자를 손만 대도 고치시고, 소경에게 손만 대시거나 진흙을 바르셔도 고쳐주시는, 혈루병도 고쳐주시고, 귀신도 내쫓으시고, 물 위를 걸으시고, 5,000명을 도시락 하나로 다 먹이시고, 심지어 죽은 사람까지 살려내신 이 대단한 분이 그냥 허무하게 저항도 못하고 끌려가서 십자가에 죽으시니까 하루아침에 이 제자들은 국무총리가 아니라 지명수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제자들에게 유다가 배신할 것을 말씀하시고 제자들이 다 도망갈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수제자인 베드로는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는 거죠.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저는 아닙니다. 이 다른 친구들, 이 친구들 다 도망가도 저만큼은 끝까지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오늘 이 밤, 그러니까 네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말씀을 그래서 하신 것이죠. 끌려가기 전날 밤에 이 말씀을, 끌려가는 밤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겁니다. 베드로는 이때 다시 맹세를 하는데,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베드로가 왜 그랬냐면 예수님이 끌려가실 것을 이때까지도 몰랐습니다. 상상도 못했던 겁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 아직도 이걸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데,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끌려가셔서 죽으신 다음 사흘 후에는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다시 살아나면 너희들이 갈릴리로 갈 것이고 내가 갈릴리로 가서 너희들을 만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나 제자들은 못 알아듣습니다. 왜냐? 사람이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하는 거죠. 사람이 죽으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하신 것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박힐 때까지도, 부활하시기 전까지 분명히 들어놓고도 이 제자들은 못 알아듣습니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사흘 만에 성전을 다시 일으키실 거라는 것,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다는 말씀도 전혀 이해를 못합니다. 도무지 예수님이 끌려가서 죽으실 것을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날 밤 예수님이 끌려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채찍에 맞아 온몸은 피투성이가 되고 살갗은 찢어지고 십자가를 질질 끌다시피 끌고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시는 겁니다. 그때 도망갔던 베드로가 대제사장 집에 가서 예수님이 고문을 당하시는 걸 보는 거죠. 그때 모여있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베드로를 알아보는 겁니다. 당신이 저 예수와 함께 다니던 베드로가 아니요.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 아닙니다. 난 예수를 모릅니다. 그 옆에 사람도 말합니다. 분명히 내가 봤는데 당신 저 고문당하는 예수와 함께 다니던 그 패거리가 아니요. 나는 아니요. 다른 사람이 말합니다. 맞습니다. 이 사람 분명히 한패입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나는 절대로 저 사람을 모르오. 그때 닭이 꽃기요 꽃기요 두 번 웁니다. 그때 베드로가 도망가는데 이 두 번 닭이 운 다음 베드로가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분명히 생각났을 거예요. 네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Passion of Christ 영화를 보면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후에 닭이 두 번 울 때 예수님이 그 베드로를 이렇게 바라보는 장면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하고 눈이 딱 마주친 다음 얼굴이 일그러지면서 괴로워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볼 때 계시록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계시록 2장에 보면 마귀가 몇 사람을 옥에 던지고 열흘간 강력한 시험이 올 것이다. 13장에 보면 이마와 손목에 표를 받지 않는 자는 극심한 환난과 박해를 겪을 것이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처럼 베드로에게 그런 환난이 지금 닥친 것이고 저희에게도 그러한 환난은 충분히 닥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에서 아직 예수님을 믿는다고 박해를 하거나 고난을 당하는, 핍박을 받거나 감옥에 가는 그런 일은 아직 없습니다. 북한처럼 성경책이 발견되면 성경을 가지고 있는 집이 아오지 탄광에 가고 심지어 총살을 당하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이슬람권에서도 성경을 읽다 걸리면 죽는데 우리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정치가 그리고 다른 나라들이 흘러가는 것을 보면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박해가 점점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영국은 길에서 전도하면 경찰이 끌고 갑니다. 영국에선 차별법이 통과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작은 예로 학교에 가면 한 반에 아이들이 25명, 30명 정도 된다고 하면 교회 다니는 애들이 고작 한 명, 두 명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 전부 교회를 안 다니는데 혼자만 교회를 가면 왠지 왕따같이 되는 겁니다. 대학에 가도 그렇고 직장에서도 주일에 쉬지 않고 교회를 가는 사람이 바보같이 보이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러한 환난을 겪어야 하고 견뎌내야 합니다. 오늘 베드로를 보면서 저희는 저희 자녀들과 저희 가정이 순교자처럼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기를 기도합니다. 베드로에 대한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것은 맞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내 양을 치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베드로의 환난을 보면서 저희 마음에 이러한 마음을 되새기길 원합니다. 저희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 지키게 주시옵소서. 혹 저희가 믿음을 지킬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이 있다면 베드로처럼 한 번쯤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 주시고 베드로처럼 저희가 끝까지 예수님을 위해 사는 사람들 되게 주시옵소서. 이것이 고난주간 첫째 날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베드로를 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닭이 울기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부인하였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저희가 혹 살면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하고, 또 이러한 극심한 박해가 있을 때 저희가 부인하고 예수님을 배신하는 그런 일이 있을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 저희가 솟아날 힘을 주시고 일어날 힘을 주시고, 또한 베드로의 이 배신을 보면서 저희는 그러지 않아야겠다는 그런 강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저희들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